아니, 그 넓은 자리 놔두고 왜 하필 엄마가 만들어 놓은 자리에 앉는 거야? 응? 산이, 너 엉아 여기 앉아서 너도 앉고 싶지? 자, 안아 가서 앉아라. 니노, 깎아 먹을까? 니노, 맛있는 거 먹을까? 니노, 맛있는 거 뭐 먹을까? 엄마 쳐다봐봐. 니노, 우리 애기 뭐 먹을까? 니노, 우리 애기 뭐 줄까? 산이는 뭐 먹고 싶어? 산이야, 넌 뭐 먹고 싶어? 니노, 김니노, 김니노는 뭐 먹고 싶은가? 아이고 이쁜 거. 뭐 먹고 싶어? 아니, 그리고 이 넓은 데 놔두고 왜 하필 엄마가 마늘 까려고 준비해 놓은 자리 거기 앉아 있어? 왜 거기에 엎어져 있는 거야? 여기 지금 다 따뜻한데 하필 내가 쓰려고 만들어 놓은 자리에 앉은 이유가 뭔데? 니노이, 니노이, 김니노이. 아, 참, 마늘 앞에 놓고 도대체 뭐 하는 건지 남자가. 니노이, 이리 나와. 나 마늘 까게. 얼른 나와. 싫어? 에휴, 싫으면 네가 마늘 까라.